사랑의 언약 되사 나에게 구원 주셨도다. 찬양하리 놀라운 주의 십자가 내게 새 생명을 주셨네. 변치 않는 주의 사랑의 언약 되사 나에게 구원 주셨도다.
우리 이윤아 자매님께서 오늘 성경을 한번 읽어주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아멘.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아멘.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줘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coughs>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께로 아버, 아버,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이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아멘.
네.
고린도전서 들어볼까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시간입니다. 살과 피를 마시는 자를 우리가 영원히 산다고 했습니다. 어, 우리가 밥을 먹은 것은 우리가 어, 먹으면 먹을수록 죽, 죽지만은 이 영은 이 하나님의 예수님의 몸과 살과 피를 마실 때 우리는 영원히 산다고 했어요. 이 성찬은요, 상징이 아닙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것은 내 몸이고 이것은 내 살이고 내 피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만약에 이게 그냥 상징만 됐다면은 어찌 고린도전서 십일 장 삼십 절에 병든 자, 이것을 잘못하면은 병든 자도 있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는 이것을 자기를 잘 살피고 이거를 먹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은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합니다. 이걸 우리가 먹을 때 예수님의 살을 먹습니다. 예수님의 피를 내가 마십니다 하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 이 성찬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영의 사람입니다.
아멘.
어, 자, 이 시간에는 자기가 어, 이 시간에 걸리는 것, 죄가 있으면은 자기 스스로 돌아오면서 죄를 고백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성찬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나 같은 죄인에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과 한 몸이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영원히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감사의 고백과 회개의 기도를 이 시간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 살과 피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내가 먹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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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나를 영생하게 해주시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아버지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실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모두 우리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느 기도라도 주님 부르시면 하나님 영원히 사는 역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주님과 하나 영원히 사는 주님과 내
하나님 이 죄 영원히 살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올 새해 한 해의 첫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죄악을 사하소서. 아버지 교만하고 아버지 자기에 차있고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육신적인 것, 세상적인 것, 감정적인 것, 귀신의 것 다 하나님 아버지 고백하오니 주님, 주님 이 모든 죄악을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사는 생명을 말씀의 가운데
깨끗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보혈로 이 시간에 우리 형제 자매들에 있는 모든 죄, 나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보혈로 저를 덮으세요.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보혈 보혈로 저를 온전히 깨끗하게 되어서 내 영이
우리 자신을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제까지 술 취하며 살아왔던 것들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영과 혼과 육이 온전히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다시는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성령에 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깨끗이 하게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실
우리가 분별하면서 이 잔을 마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없이 내 마음대로 주인 행세하며 살았던 이 모든 지난날의 삶을 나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옵소서.
세계 역사 놀라운 주님의 성찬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이 잔을 먹을 때 하나님 아버지 병든 자에게 강건함이 임하게 하소서.
주님 주님과 함께 주님의 주님의 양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혈액에 예수님의 피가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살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마실 때 우리의 영혼 육이 강건해질 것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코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살과 또 예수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게 하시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살과 피를 먹고 마실 때 여러분 강건해지고 주님과 온전한 하나를 이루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일반 음식은 예수님의 피와 살로 변할 것을 선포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떡은 예수님의 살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포도즙은 예수님의 피가 되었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살과 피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의 살입니다. 예수님의 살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살입니다. 예수님의 살입니다.
아멘.
들고 계시고 기도하고 계십시오. 예수님의 살 먹겠습니다. 아직 먹지 않고 받고 계세요.
아멘.
예수님의 살입니다. 예수님의 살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이 찢기신 살을 우리가 믿음으로 먹습니다.
아멘.
드시겠습니다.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입니다. 아직 마시지 마시고 기도하시고 계세요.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깨끗하게 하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는 이제는 끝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이 시간에 먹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피를 마시겠습니다.
아멘.
나 같은 죄인 일 절만 하겠습니다. 나 같은
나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일 절 다시 한번 나같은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나
이 시간 여기에 계신 세 분의 형제님 그리고 한 분의 자매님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해 하면 기도하면 다 끝나는 시간. 우리 여기 자매님하고 우리 세 분 형제님을 위해서 축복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